예, 18번 보면은 오늘 이거 테스트 문제니까 좀 했다가 좀 잘 좀 보세요. <laughs> 그래서 C, B, C 어머니한테 보낸 파일이에요, 이거.
무슨 테스트요?
예, 그렇죠.
안 봤는데.
어쨌든 저녁에 잘하세요. <laughs> 그러면은 여기 이렇게 있잖아요. 그러면은 그 여기 각이 있으니까 이 각을 이용하기 위해서 얘를 어떻게 해보냐면은 보조선을 이렇게 내려보겠다는 거죠. 왜냐면은 얘가 지금 각이등분선 정리를 쓰기에도 좀 상황이 애매해요. 왜냐면은 여기 길이를 만약에 줬으면 혹시 모르겠는데 길이를 알아요, 몰라요? 모르니까 이제 이렇게 내려보니까 뭐가 보여요? 이등변 삼각형이 보이죠. 그러면 여기가 B가 되니까 여기가 뭐가 돼요? A-B가 되는 거죠. 그리고 다른 색깔로 한번 해볼게요. 다른 색깔로 이렇게 내리면은 여기가 뭐가 돼요? A-C. 왜냐면 이번에 이등변 삼각형이 이렇게 돼 있으니까 납득이 되죠? 그럼 얘는 어떻게 돼요? A에서 마이너스 2A 플러스 B 플러스 C가 되니까 결국에는 마이너스 A, B 플러스 C 여기가 요렇게 되죠. 근데 재밌는 게 얘가 길이가 어때요 지금? 요렇게?
같아요.
그리고 여기도 어때요?
같아요.
같죠?
2분의
그러니까 예, 답은 2분의 마이너스 A 플러스 B 플러스 C. 뭐 다르게 응용될 수도 있긴 한데 얘밖에 없지 않을까 싶어요. 어쨌든 간에 뭐가 핵심이죠 결국.
이등변 삼각형.
예, 보조선을 내려가지고 그리는 게 그게 이제 핵심이 되는 거죠. 그렇죠? 그러니까 중요한 건 보조선을 왜 내리느냐, 그거를 이등변 삼각형을 이용하기 위해서 내린다. 이 말을 딱 기억해 놓으면 이 문제를 안 틀리겠죠. 그렇죠? 각을 왜냐면은 처음에 쓸 수 있는 무기가 뭐니까? 각이 나눠져 있으니까 각이등분선 아니면은 예, 이제 뭐죠?
이등변.
네, 이등변 삼각형이니까. 좋아요.